태극신검 이해를 시작하겠습니다. 5. 사회구조. 어떤 대상구조를 살핀다는 것은 내용에 대응하는 형식을 살핌을 의미합니다. 내용이 있으면 정교하건 허술하건 균형을 이루고 있건 불균형을 이루고 있건 형식이 필연적으로 존재합니다. 육체의 오감을 통해 물체의 형을 일정 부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눈을 통해서 모양을 확인할 수 있죠. 형에는 둥금, 각진과 같은 시각적인 형이 존재하는가 하면 쓴맛, 단맛처럼 미각적인 형도 있고 뜨거움, 차가움처럼 촉각적인 형도 존재합니다. 형에는 시각적인 것만 있는 것은 아니다. 그 얘기죠. 사회 구조와 같은 형식은 육체의 오감으로 파악할 수 있는 형이 아니기에 파악하기가 용이하지 않은데, 육체의 오감으로 파악할 수 없는 객관 속에 깃들여 있는 형을 구체적인 질과 구체적인 양으로 관념으로 구축해서 파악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그 이유는 그래요. 그러면 객관 속에 깃들여 있는 형은 어떤 감각으로 파악하는가 하는 의문이 자연히 발생합니다. 이 문제는 정신철학의 주제로 여기서 다룰 문제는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 영적인 감각이 있다고 얘기를 했죠, 예전에. 그래요. 제3의 눈이라고도 하죠. 천목이라고도 하고. 사회구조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부분들이 어떤 기능을 수행하는지를 우선 파악해야 합니다. 이는 인간으로 가정하면 신체기관과 신체기관의 기능을 파악하는 것과 같습니다. 인간의 신체기관은 시각으로 관찰 가능하니 굳이 신체기관의 기능을 몰라도 형을 파악하는데 상관없으나 사회구조의 경우 시각적으로 확인되지 않으니 부분들의 기능을 통해 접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기능은 어떻게 파악할 것인가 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기능은 인간의 활동에 의해 수행됩니다. 활동 역시 현실에서 특정한 형태를 지니니 특정한 활동의 역할을 파악해 특정한 기능을 도출하고 특정한 기능에 대응하는 부분을 도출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앞에서 사회를 분석할 때 정치 영역, 경제 영역, 교육 영역, 예술 영역, 종교 영역을 분석한 바 있습니다. 저마다 다 그래 역할이 있겠죠. 이러한 영역들 역시 사회구조를 이루고 있죠. 사회구조를 이루는 큰 틀이죠. 이외에도 의료활동을 하는 의사나 간호사가 포착되며 법의 적용 집행과 관련하여 법을 어긴 것으로 의심되는 인간이나 집단을 변호하기 위한 기능을 수행하는 변호사가 포착되고 어떤 사실을 공개적으로 알리는 활동을 하는 언론인들도 포착됩니다. 이처럼 특수한 기능을 수행하는 영역을 따로 특수 영역으로 분류할 수도 있습니다. 뭉뚱그려서 이렇게 분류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또한 매개 기능의 역할을 담당하는 영역들 역시 포착됩니다. 한국에는 전국경제인연합회, 전국민주노동조합총연맹, 한국노동조합총연맹, 대한변호사협회, 대한의사협회 등이 있는데 그러한 집단들이 매개 기능을 수행합니다. 그 누군가의 이익을 위해서 역할을 수행하죠. 물론 이러한 단체들이 매개 기능만을 수행하는 것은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매개 기능을 수행합니다. 그래요. 매개 기능이 주목적이지만 다른 목적으로 활동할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 노사정위원회 같은 곳에서 정부 관계자와 이해관계가 있는 단체들이 대표들이 협의하는 것이 대표적 사례입니다. 그렇죠. 이 정도면 사회구조를 이루는 부분들이 윤곽을 알 수 있습니다. 각 영역들 안에 존재하는 구별되는 기능들을 파악하여 더 세밀하게 사회구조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회구조를 세밀하게 파악하는 것은 여기서 모두 논할 수 없을 정도의 방대한 양이므로 이 정도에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주석이 있죠. 간단하게 사회구조를 파악하고자 하면 다음 도형을 보면 된다. 사회구조 그런 거 없는 거 아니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보이지 않을 뿐. 볼까요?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게 만들 수도 있겠죠. 이렇게. 그래요. 삼각형은 가족을 얘기하죠. 사회를 이루는 한 부분을 이루죠. 가족 역시. 개인을 이루죠. 가족을 이루지 않고 살아가는 개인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요. 가족 구성원이나 개인은 기업이나 정부 이런 그러한 곳에 참여하면서 소득을 얻어서 살아가고 있죠. 기업, 정부 이렇게 이런 것도 사회구조를 이루고 있죠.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것도 보이게 표시할 수가 있는 거죠. 앞에서 기능을 통해 도출한 영역은 형식적인 부분인 것이고 사회구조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질료도 파악해야 합니다. 질료에 간직된 양은 전체와 부분, 부분과 부분 간의 비례관계를 형성하는데 비례관계는 구조의 형태를 이루는 것입니다. 인간으로 가정하면 유난히 배의 살의 양이 집중되어 있는 사람과 배의 살양이 유난히 적은 사람의 경우 다른 구조의 신체를 지니고 있다고 얘기하는 것이 이러한 경우입니다. 그렇죠. 진료와 진료에 간직된 양도 파악해야지 구조를 보다 정확하게 알 수 있다 이 말이죠. 사회구조의 진료를 이루는 것에는 인적 토대와 물적 토대가 있습니다. 따라서 각 영역에 배치된 인간들의 수를 기본적으로 파악해야 합니다. 인간들은 더 세밀한 분류가 가능합니다. 연령별, 성별, 직업별 등 다양한 기준으로 세밀화가 가능합니다. 보다 정밀하게 구조를 표시할 수 있다 이 말이죠.
물적 토대의 경우 두 가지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물적 토대는 용도의 측면과 가치의 측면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물적 토대를 이루는 물체는 제각각의 용도가 존재합니다. 따라서 용도별로 물체를 분류하여 개수로 파악하는 방법이 존재합니다. 가치적 측면에서는 두 가지 방식으로 파악이 가능한데 각 영역에 일정 기간 흘러가는 가치량과 특정 시점에 포착되는 자산의 가치량으로 측정할 수 있습니다. 가치의 양들은 화폐로 표시가 가능합니다. 그렇죠. 현실에서는 이렇게 다 화폐로 표시할 수가 있죠. 사회구조를 파악할 때 특정 시점의 윤곽을 파악하는 방법이 있으나 이는 사회구조의 일면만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특정 시점이라는 것은 흐름 속에 생성된 한 국면을 의미할 뿐이므로 제한적인 의미만을 지닙니다. 따라서 흐름 속에서 간직된 구조 혹은 형식을 포착해야 사회구조의 전체적 구조 및 변화 과정을 알게 되는 것이며 특정 시점의 사회구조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회구조를 특정 시점에서만 볼 게 아니라 그래요. 역사적 과정 속에서 파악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많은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구조에 대해서 변화하는 방향이나 왜 변화하는지 그런 걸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사실상 모든 것의 흐름 속에서 드러나는 것이기 때문에 모든 것의 현존재는 흐름을 전제하고 있지만 흐름을 분석할 필요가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정치 영역이나 경제 영역 역시 흐름을 간직하고 있지만 인류의 역사와 함께하는 것이기에 굳이 분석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흐름을 뭐 따로 분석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흐름을 분석해보아자 답은 인류가 사라지면 정치 영역, 경제 영역은 사라진다는 결론만 얘기할 수 있을 따름입니다. 물론 특정 시점들의 형태 변화들을 관찰함으로써 정치 영역의 형태 변화나 경제 영역의 형태 변화를 인식할 수 있지만 변화 과정의 원인과 결과를 알기 위해서는 특정 시점들의 형태 변화 과정을 흐름에 간직된 이어짐 속에서 파악할 때에만 비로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흐름 속에서 창조와 파멸작용은 항상 일어나고 이 작용은 변환을 야기하는데 그러한 대상들의 변화를 야기하는 요인이 되는 개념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한 개념들을 간직한 단어들이 있는데 소득, 이윤, 임금, 세금, 선거와 같은 것들이 그러한 것들입니다. 그래요. 사회의 변화를 일으키는 중요한 요인이 되는 어떤 개념들이 있더라. 이러한 것들이 그러한 것들이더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clears throat> 많겠죠. 각 영역들에는 일정 기간 동안 가치가 흘러가는데 가치의 일부는 분할되어 구성원들이 소득을 구성하게 됩니다. 각 개인의 소득은 소속된 영역에 흘러가는 가치량에 비례하고 영역에 참여하는 인간들의 수에 반비례하게 됩니다. 이전에 설명했죠. 그리하여 각 영역에 흘러가는 가치에서 소득에 이용되는 가치량의 분할에 참여하는 인구수를 나누면 1인당 평균 소득을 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역 내에 참여하는 인간들이 모두 동일한 크기의 소득을 얻지는 못합니다. 그렇죠.
따라서 소득을 구간별로 나누어 비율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데 이는 하나의 구조를 드러나게 합니다. 사회 구성원들의 소득 중에서도 구조를 파악할 수 있다는 거예요. 구간별로 배치된 비율을 보고 평균 소득과 연계하여 종합적으로 파악해보면 양극화 여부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영역별로 평균 소득이 나오는 바 영역별 평균 소득 역시 비율을 형성하는 관계로 하나의 구조를 드러나게 하고 이 구조를 살펴봄으로써 사회구조의 균형, 불균형 여부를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만약 특정 영역에 흘러가는 가치, 기간별 가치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고 그 영역에 형성되는 평균 소득이 전체 영역들의 평균 소득보다 지속적으로 하회한다면 특정 영역에 속한 재산의 가치는 상대적으로나 절대적으로 감소할 수 있는데 그런 현상이 목격되는 영역은 쇠퇴하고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구조의 변화를 보면서 흥하는지 그래요, 쇠퇴하고 있는지 그러한 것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구조를 파악하는 거는 어떤 대상을 탐구하는데 기본이 되는 것이겠죠. <clears throat> 그래요. 남은 시간은 태을금화 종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원신과 식신에 대한 것은 다 살펴보았죠. 그래요. 의식이라고도 불리는 식신 안에는 얼과 넋이 있다. 얼은 어떤가는 신에서 비롯되었고 넋은 육체에서 비롯되었다. 그래요. 영혼이라고 일반적으로 불리는 식신은 그래요. 얼의 작용을 키움으로써 그래요. 얼은 신이 변해서, 어떤가는 신이 변해서 된 것이니 그게 일부러 하더라도 어떤가는 신과 같이 될 수 있다. 어떤가는 신이 되지는 못하더라도 어떤가는 신과 같이 될 수 있다. 그렇게 얘기했죠. 그러면 다음에 다루어야 될 게 뭘까요? 이제 원신도 다루고 식신도 다루었으니 어떤가는 신과 같이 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다루겠죠. 방법도 대충 언급했죠. 어떤가는 신의 뜻을 드러나게 하는 것이다. 그것을 회광이라고 한다. 이렇게 얘기했죠. 회광에 대해서 다루겠죠. 회광수중, 빛을 돌려서 중을 지킨다. 이제까지 설명드린 이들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빛을 돌린다. 이런 신의 마음을 뜻을 드러낸다. 이런 신의 뜻을 드러낸다. 중을 지킨다. 그럼 중은 뭘까요? 다 비유적 표현이죠. 이런 신의 마음을 지킨다. 이 말이겠죠. 여조왈, 요동빈 큰 스승이 말하였다. 조사는 큰 스승으로 풀이할 수 있겠죠. 회광지명, 빛을 돌린다라는 말은 하방호 어디에서 유래했는가? 회광이란 것은 비유적 표현이라고 했죠. 일원신의 뜻을 드러내는 일을 회광이라고 하죠. 빛을 드러낸다. 방지, 자, 문시진이냐. 문시진으로부터 비롯되었다. 문시진이는 누군가요? 주석 있죠. 춘추시대 사람으로 관윤자로 알려져 있다. 노자로부터 도덕경을 전수받았다고 알려져 있다. 2400년 전 사람인데, 그래요. 도덕경은 누가 썼나요? 노자가 썼다고 주로 알려져 있지만 관윤자가 도덕경을 세상에 알렸죠. 그래요. 관윤자가 실제로 도덕경을 쓴 이일 수도 있다 이 말이죠. 노자가 관윤자한테 써주는 거 본인은 아무도 없으니까. 그래요. 회광이란 단어는 관윤자가 도덕경을 전수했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회광이라는 단어도 관윤자가 알렸다. 그렇게 이해하고 있는 거죠. 회광 즉 천지 음양지기 무불응. 빛을 돌리면 이런 신의 뜻을 마음에 드러나게 한다는 말이죠. 그러면 하늘과 땅을 있게 하는 음양의 기가 응기지 아니함이 없다. 빛을 드러나게 하는 일은 마음에서 하는 거죠. 이런 신의 뜻을 드러나게 하는 일은. 근데 하늘과 땅은 물질과 공간으로 이루어진 세상에 있잖아요. 그 물질과 공간을 이루어지게 하는 기가 응기지 아니함이 없다. 무슨 말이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요. 뭔가 전달하고자 하는 바가 있는 거죠. 이런 신의 뜻은 뭔가요? 세상을 이런 신이 뭔지를 알아야 되는 거죠. 위 없는 존재, 하나의 어떤가 하는 신, 세상을 이루어지게 하는 존재죠. 이런 신의 뜻이 변해서 된 게 이 세상이라는 거예요. 하늘과 땅도 이런 신의 뜻이 변해서 된다는 거예요. 전달하고자 하는 말은 인간의 마음에 나타난 이런 신의 뜻은 다름 아니라 하늘과 땅을 있게 하는 뜻이다. 그 말이죠.
그래요. 그러면 이 천지 음양지기가 인간의 마음에 나타나는 그런 뜻이란 걸 어떻게 증명하느냐? 그 뒤에 나와 있죠. 정밀한 생각이란 이것을 가리킨다. 소운 정사자 자야. 정밀한 생각은 그래요. 인간의 마음에, 정밀한 생각은 인간의 마음에 나타나죠. 인간의 마음에 나타난 이런 신의 뜻이죠. 그것은 하늘과 땅을 이루어지게 하는 음양의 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순기자 차야. 순수한 기라는 것도 이것을 가리킨다. 다 연결해서 보면 되죠. 이런 신의 뜻이죠. 인간의 마음에. 순상자 차야. 순수한 생각이란 것도 이것을 가리킨다. 이런 신의 뜻이 변해서 인간의 마음에 이런 신의 뜻은 인간의 마음에 나타날 수 있는데, 이런 신의 뜻은 또한 하늘과 땅을 이루어지게 하는 뜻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요. 인간의 마음에 나타나는 어떤가는 신의 뜻은 그래요. 단순히 마음에 나타나는 생각일 뿐만 아니라 하늘과 땅을 이루어지게 하는 뜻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